여기는 서울 인왕산 정상입니다. 지금 해가 지고 어둠이 깔리고 있습니다. 하나, 둘, 전등불이 켜지고 있네요.
아니 다 쓰세요. 좀 다 쓰세요.
광화문을 중심으로 서울 도심의 불빛이 빛나고 있습니다. 희미하게 남산타워가 보이고 있습니다.
멋있는데요?
남자들끼리 하나 찍을까요?
멋있다. 서로 각자 봐요.
저 아래
다른 데 서로.
산성길 따라 불빛이 비치고 있네요.
오, 멋있다.
다 빼고는 다 이모티콘 다 얼굴 가려버려.
아마 여기서 날씨가 좋으면 관악산이 보일 듯한데 지금 구름에 가려져 있습니다.
가운데 두분 쓰시면 되겠다. 세 분 쓰시고.
여기는 이제 서해안 쪽이죠. 한강 쪽.
우리 저기만 올라가면 끝이야 이제.
서쪽입니다. 저기가 인왕산 정상이죠. 북쪽입니다.
됐어요.
북악산이 보이고,
됐어요. 많이 찍었어요.
예, 청와대 자리입니다.
다시. 아니, 다리.
저 뒤로 망우산, 용마산 쭉 구름 속에 지금 있습니다.
웃으세요. 하나, 둘.